아침의 기도 칠월 이십오일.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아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만나는 모든 상황 속에서 우상을 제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어쩔 수 없다고 핑계하는 그 순간 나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알게 하소서. 사람은 속일 수 있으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나보다 내 안의 내가 훨씬 더 중요함을 알고 경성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 안에 완벽한 삶을 원하지만 그럴 수 없는 연약한 자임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이 필요합니다. 내게 말씀하셔서 나로 주님의 길을 선택하며 살게 하소서. 완전하지는 않지만 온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시편 오십일 편 육 절 말씀. 아멘. 자녀를 위한 축복기도. 상상력. 새로운 일을 꿈꾸는 상상력을 주소서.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말씀.
새 일을 기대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 자녀에게 상상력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새로운 일을 기대하며 꿈꾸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셨던 일들은 우리가 듣지도 보지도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일들이었습니다. 광야에 길이 나고 사막에 강이 흐르는 하나님의 상상력이 현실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 자녀에게도 믿음으로 상상력을 더하여 주셔서 불가능한 것들을 가능하게 만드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노아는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 산 위에 방주를 예비함으로 새로운 세계를 준비하였습니다. 아직도 감추어져 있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 자녀가 상상할 수 있게 하시고 그것을 현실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소서. 측량할 수 없는 무궁무진한 하나님께서 자녀와 함께 하셔서 자녀의 생각을 열어주시고 이전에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것들을 알게 하여 주소서. 자녀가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부부 사랑을 위한 기도. 서로에게 상처받았을 때 하나님 앞에 치유받게 하소서.
상처받은 자를 치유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배우자에게도 주님이 주시는 회복력을 허락하소서. 지치고 힘들 때 자고 나면 즐겁게 일어나는 회복의 힘을 주소서. 어려움을 만날 때 포기하고 싶은 마음을 털어버리고 금방 소망을 갖게 하소서. 배우자의 마음이 상처를 받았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곧 치유되게 하소서. 영적으로 소진되었을 때 주님 앞에 곧 회복하게 하소서. 우리 부부가 좌절 앞에 무너지지 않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며 날마다 찬양하고 말씀으로 채우는 삶 되게 하소서. 언제나 주님 안에 힘있게 도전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모든 회복이 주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 부부를 언제나 생동감 있는 삶으로 인도하게 하소서. 나의 회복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